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오늘은 아이랑 함께 가보면 좋을 곳, 절대 가지 말아야 할 곳 함께 알아볼게요.
장소가 문제겠어요? 자세가 문제지. <laughs>
보호자도 즐기러 가는 마음이 있어야 가족 모두 행복하긴 하지만 절대적으로 오늘은 아이 입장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멀면 꽝입니다. 차를 타고 오래 가는 곳, 아무리 차에서 아이들이 잘 잔다고 해도 쉽지 않은 고생이에요.
거리가 멀면 뭐 간식 먹는 거야 괜찮은데 무조건 영상 하나는 봐줘야 하잖아요. 도착할 때까지 다 왔어요? 언제 나와요? <laughs> 백만 번 들어야 되고요.
거리가 멀다는 말은 변수가 많다는 뜻이랑 무조건 같은 말이에요. 변수가 많다는 건 엄마가 화가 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 이건 가는 중에 다시 돌아올 수 있다, 가는 중에 지친다라는 말과 아주 맥락이 같습니다. 기관에서도 현장학습 장소를 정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거리예요.
음.
이건 아이들 컨디션에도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 세 이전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완전히 부모님을 위한 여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아이들은 그때의 기억도 못하고 비행기에서 정말 몇 시간 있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안 가셨나요?
전 갔어요. 그 대신 이 보모를 데리고 가야 돼요. <laughs>
아이마다 다르겠지만 차로 이동 시간은 뭐 한두 시간 정도 이내로 정하시는 게 좋겠고요. 유난히 아이들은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만 쌓이고 쌓여서 결국 힘들면 아프게 돼요. 컨디션이 좋아야 그곳에서도 잘 지낼 수 있으니까 우리 집에서 거리 어디까지 좋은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선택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아이는 아장아장 걸어다니는데 수준에 맞지 않는 어려운 장소 B, 꽝이에요. 저희 원은 한 달에 두 번 정도의 체험학습을 가요. 체험학습을 가면 개인 체험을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가끔은 너무 어린아이들이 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연사 박물관은 수준이 꽤 높잖아요. 근데 아장아장 애기들이 전시물도 안 보여. 거기 이렇게 높아가지고 전시물도 안 보이고 공룡 다리 편지, 턱 편지도 안 보이고 막 근데 놀이터 삼아 와도 좋을 곳이지만 단체들이 있다 보니까 아이고 힘드시겠다 뭐 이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삼 세 이전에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곳이 최고예요. 어머님들이 굳이 많은 걸 보여주시지 않아도 이 주변만 봐도 아이들은 충분하거든요. 어려운 수준의 박물관보다는 뛰어노는 공간이 최고인 것 같고요. 초등학생이 어린이 박물관 체험와도 시시하다고 하는 것처럼 어린아이들은 그 개월수에 맞는 발달을 위해 신체를 많이 움직이는 곳이 훨씬 더 좋아요. 예크생물원이라고 해서 여주에 있는 곳을 어디 갈 때마다 들려서 가곤 했거든요. 정말 아이들 위주의 그 놀이시설과 가장 좋았던 건 아이들이 딱 두 시간만 놀 수 있어요.
음, 음, 아쉽네요.
그리고 어, 그래야 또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거예요. 기대감을 갖고.
음, 음,
예크생물원에 입장할 수 있는 어린이는 삼 학년과 사십 킬로그램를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 학년만 돼도 올 수 없고 삼 학년이지만 사십 킬로그램가 넘는 친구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의 안전이라든지 배치되어 있는 놀이시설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그 규칙과 약속이 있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래야지 다른 친구한테 피해가 안 가잖아요. 피해도 안 가고 안전하게 놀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약속이 너무 슬픈 아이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십 킬로그램 넘는 아이도.
그, 그러니까 그 전에 가셔야 돼요.
우리 아이 육
제주는 안 가.
근데
학년인데 사십 킬로그램인데 괜찮나요?
안 돼요.
<laughs>
삼 학년에 사십 킬로그램 넘은 우리 하영이를 생각하면 이거는.
일 학년 때 가라고요.
학습적으로 관심을 가질까 싶어 가기도 하지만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와 관련된 곳이라면 체험 관람을 추천하고요. 전시물이 아이 키보다 높다? 그럼 패스로 <laughs> 팁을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 놀 것이 없는 어른들을 위한 공간은 비추입니다. 저는 카페인이 없이는 정말 하루도 못 버틸 정도로 커피를 좋아하는데요. 아이들 어릴 때는 카페에 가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아무리 빵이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료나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할 것이 없기 때문에 커피 먹고 인증사진 조금 찍고 하면 사십 분 이상 아이들 견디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맞아요. 우리는 이야기하다 보면 잠깐인데 아이들은 움직이거나 민폐가 될까봐 결국에는 또 핸드폰을, <laughs> 패드를, 어, 영상을 보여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런데 사실 엄마들도 스트레스 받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절대 가지 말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시간을 아이에게 맞춰서 조정을 해보길 권해드려요. 그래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라든지 아이 낮잠 시간에 맞춰서 네, 가신다든지 아이랑 같이 먹고 이야기 나누기에 정말 예쁘고 좋은 힐링의 공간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아이는 아이대로 놀 수 있고 또 엄마가 만나서 수다도 떨 수 있는 복합 공간으로 되어 있는 곳도 많으니 근처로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사람이 많고 넓은 복잡한 곳 비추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세상 갈 데가 없네요. <laughs> 진짜. 예를 들어주세요.
유아기 아이들에게는 너무 넓고 복잡한 곳보다는 한적하고 관찰이나 체험이 쉬운 곳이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에버랜드보다는 서울랜드가 낫다고 해도 될까요? 네. 취학 전 아이들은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다 보니 너무 넓고 상점만 많고 이런 곳들보다는 작은 놀이공간이 훨씬 좋더라고요.
제가 매년 동물원에 가는데요. 어머님들은 사실 동물원에 호랑이를 보고 왔으면 좋겠지만 아이들은 호랑이를 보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걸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음.
리프트를 타기도 힘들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리프트를 타기는 너무 힘드니까 대공원보다는 그 밑에 어린이 동물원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이들은 원숭이에게 건빵 주고 아기 돼지 보고 이런 것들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조금 더 큰 다음에 대공원에 가시고요. 아이가 아주 어리다 하면 어린이 동물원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들은 아울렛이나 백화점보다는 집 앞 놀이터나 공원을 추천하는 원장맘으로 지극히 아이 중심으로 비추장소, 강추장소 추천드려보았어요. 잘하고 계셨다면, 의식하고 계셨다면 칭찬합니다. 도움이 되셨죠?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교육기관 주제에 맞는 현장학습 체험장소 알려드릴게요. 우리 같이 예습해보아요.
안녕!
안녕!